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교감을 나눠볼 아이는요, 이름이 아루입니다. 아루의 보호자께서는요, 이사하고 5개월 동안 엄마랑 지내면서 혹시 서운한 게 있니? 라는 질문을 주셨고요. 요청의 말로는요, 엄마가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아루가 싫어하는 기침약 억지로 먹은 게 엄마가 마음이 아파. 정말 미안해. 이렇게 꼭 좀 전해주세요. 라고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아루하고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한 내용을 이제 영상으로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루. 아루 앞에 섰습니다. 근데 아루 앞에 섰는데요, 아루가 무척 깔끔하게 보이더라고요. 뭔가 누군가를 만나러 갈 때처럼 우리가 치장을 하잖아요. 최소한의 뭐 머리 빗질을 하든 뭘 하든 그런 느낌. 아루를 처음 봤는데요, 이게 좀 깔끔하다. 네. 어디 외출하나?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아루는 정말 깔끔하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두가 엄마 덕분이에요. 늘 저를 케어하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가 하나하나 케어해주고 있답니다. 아루에게 아루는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라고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아루가 보여준 건요, 말린 포 같아요. 무슨 북어포? 예, 그렇게 느껴졌어요. 모양도 그렇고요. 예, 그런 모양으로 북어포 같이 생겼어요. 크기는 한 이만한, 네, 한 이만한 정도로 이렇게 북어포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걸 좋아한다고 하네요. 엄마 부탁으로 아루에게 전할 말도 있고 궁금한 것도 있다고 엄마가 대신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셨어. 그래서 지금 아루 앞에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렇군요. 엄마가 궁금한 게 있군요. 근데 제가 이때 느낀 건요, 아루의 목소리가요, 한 20대 후반? 20대 후반의 목소리고요. 굉장히 차분했어요. 점잖았고, 그리고 이 아이는 되게 좀 안정감이 있어요. 사람한테 목소리 톤이 날아다니는 막 그런 얇은 목소리가 아닌 되게 안정감을 주는 그런 목소리로 들렸어요. 그래서 엄마께서 주신 질문을 이야기했죠. 엄마가 이사하고 5개월 동안 엄마랑 지내면서 서운한 거 없었니? 라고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살짝 떨려오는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이사 당일 같아요. 저에게 그 보여지는 영상들이 이사 당일 같은데 뭔가 왔다 갔다 부산하니까 지금 긴장이 돼요. 그리고 평소와 달리 엄마가 움직임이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큰 변화가 느껴지니까 살짝 두렵습니다. 긴장되고 그러고 있는데 엄마가 날 안아줘서 좀 다독이는데 그래도 완전히 긴장이 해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런 느낌들이 전해져 옵니다. 그나마 이제 엄마 얼굴을 보고 있으니까 조금 안심이 되긴 하는데, 엄마가 질문 주신 뭔가 서운하다든가 싫어하는 느낌은 크게 들지는 않습니다. 그저 이사 오고 대략 한 달까지는 긴장감이 있었다고 느껴집니다. 이 아이한테. 그때마다 엄마 얼굴을 보면 안심이 되었다고 합니다. 겁이 막 엄청 많은 아이는 아닌데요. 그렇다고 완전 활발하지도 않아요. 이 아이는. 가족에게는 사실은 뭐 그런 부분이 전혀 안 보이지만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닥 쉽게 다가가진 않습니다. 그냥 유순해 보여서 사람들이 되게 뭐랄까 이렇게 잘 따를 것 같지만 사실은 그러지 않는 아이거든요. 엄마가 너무 미안하다고 전해달라는 말이 있어 라고 전했습니다. 아루가 싫어하는 기침약 억지로 먹인 게 엄마가 마음이 아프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이런 느낌이 전해져 옵니다. 목 넘김이 거칠어요. 네, 목 넘김이 거칠고 가뜩이나 기운이 없는데 먹기 싫은 것을 자꾸 먹느라 힘이 들어요. 네, 힘이 들어요. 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엄마가 유난을 떤다고 합니다. 엄마가 유난스러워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렇지만 엄마 마음을 알기에 엄마를 사랑한다고 전해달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만약에 약을 안 먹어도 한 하루 이틀 사이에 괜찮아질 것 같으면은 신호를 보내줘. 엄마의 발을 너의 손으로 긁어줘. 엄마의 발이야. 엄마의 발을 긁어줘. 꼭 기억해야 돼. 이렇게 일러주었습니다.
이 점을요, 엄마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아이가 아프거나 뭔가 내가 병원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 때 아이가 와서 엄마의 발을 긁어주면요, 하루 이틀 더 기다려 보셔야 될 겁니다. 아이 스스로 판단하기에 엄마 하루 이틀 정도면 병원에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제가 100% 확신하는 건요, 제가 하는 말 또는 엄마가 하는 말들을 아이들은 알아들어요. 단지 저나 여러분이 엄마나 아이들이 하는 말을 잘 못 알아들거나 못 캐치할 뿐이지, 이 아이들은요, 우리가 하는 말, 엄마가 하는 말을 꽤 잘 알아듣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만약 너가 정말 약을 안 먹어도 하루 이틀이면 감기 같은 게 만약에 나을 것 같으면 엄마의 발을 긁어줘 라고 했기 때문에 아루는 분명히 기억을 할 겁니다. 저는 그거는 확실히 알아요. 단지 제가 실수하는 건 아이들이 얘기하는 걸 제가 전하면서 실수하는 부분이거나 뭐 그런 건 있어도 이 아이가 제가 한 말을 못 알아듣지는 않아요. 그거는 100% 저도 확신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엄마의 발을 긁는다면은 엄마가 하루 이틀 정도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그렇게 아루에게 일러주었습니다. 엄마는 아루에게 빨리 낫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라고 전해주었고요. 그 과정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엄마 자신도 사실은 아루에게 약을 먹이면서 상처를 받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요, 알아요. 잘 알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엄마를 사랑합니다. 나를 힘들게 해도 엄마를 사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도 많이 사랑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나에게 부탁하셨어 라고 엄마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 나에게 알려주면 내가 엄마에게 꼭 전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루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가 있어서 안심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랑하고 있어요. 아주 열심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를 사랑하고 있답니다. 그것도 아주 열심히.
아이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고 엄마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나도 너무 좋았어 라고 서로에게 인사를 마치고요. 교감을 마쳤거든요. 저의 교감의 느낌은요, 혹시 서운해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아이는요, 서운했다기보다도 그런 표현이 약간 좀 다르거든요. 엄마한테 서운한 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좀 이사하고 당시 이사 끝나고 한 달 정도까지는 그 긴장감이 있었대요. 네, 그렇지만 그때마다 엄마가 있어서 충분히 잘 넘겼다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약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엄마 하루 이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하면은 엄마의 발등을 발을 긁으라고 했으니까요. 이거는 분명히 아루가 알아듣거든요. 네, 이건 제가 100% 확신합니다. 분명히 알아들었어요. 단지 우리는 저나 또는 어머니들은 아이가 하는 말을 일반적으로 잘 못 듣잖아요. 저희도 유심히 들으려고 해야 들리는 거거든요. 그 과정에서도 실수가 있어서 잘못, 변환돼서 해석을 잘못해서 그런 경우가 있긴 하지만 아이가 못 듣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엄마의 발등을 긁는다면은 하루 이틀 꼭 기다렸다가 상태 보시고 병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어떤 저희 구독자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면은 이게 일회성은 아니거든요. 몇 번을 제가 뭐 얘기를 하지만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궁금한 것들이 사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 하나 하고 요청 하나만 한 건요, 딱 특별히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유료 상담자와 차별을 두기 위해서였거든요. 네. 그러면 유료 상담자에게는 사실은 굳이 이렇게 돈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질문을 똑같이 한다면 그래 그 차이뿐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뭐 한 달 후든 두 달 후든 언제든지 이런 메일을 주시면요, 또 아이와 대화해서 영상을 남겨드리니까요. 소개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많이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